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쉬람입니다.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오른발 개이꼬리, 전사 준비 동작, 비라바드라사나 일, 비라바드라사나 이, 파르스바 비라바드라사나, 우띠따 파르스바 코나사나, 비라바드라사나 이, 짜투랑가 단다사나, 우르두바 무카 스바나사나, 무릎을 들고요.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왼발 개이꼬리 자세, 전사 준비 동작, 비라바드라사나 일, 비라바드라사나 이, 파르스바 비라바드라사나, 우띠따 파르스바 코나사나, 손을 아래로 내렸습니다. 비라바드라사나 이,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그대로 내려가서 오르두바 무카 스바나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네, 발라아사나, 바즈라아사나, 금강자법으로 한번 쉬고요. 두 번째 들어갑니다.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개이꼬리 자세, 전사 준비 동작, 비라바드라사나 일, 비라바드라사나 이, 파르스바 비라바드라사나, 우티타 파르스바 코나사나, 비라바드라사나 이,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우르두바 무카 스바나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왼발 개이꼬리 자세, 전사 준비 동작, 비라바드라사나 일, 비라바드라사나 이, 파르스바 비라바드라사나, 우띠따 파르스바 코나사나, 비라바드라사나 이, 짜투랑가 단다사나, 막대에서 그대로 우르두바 무카 스바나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라사나, 바즈라사나, 세 번째 들어갑니다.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개꼬리 자세, 오른발 앞으로 전사 준비, 위라부드라 원, 위라바드라사나 투, 빠르스바 위라바드라사나, 우띠따 빠르스바 코나사나, 위라바드라사나 투, 짜투랑가 단다사나, 우르두바 무카 스바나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왼발 개꼬리 자세, 전사 준비 동작, 위라바드라사나 원, 위라바드라사나 투, 빠르스바 위라바드라사나, 우띠따 빠르스바 코나사나, 위라바드라사나 투, 짜투랑가 단다사나, 우르두바 무카 스바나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라사나, 바즈라사나. 네 번째 들어갑니다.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개꼬리 전사 준비해서 위라바드라사나 원, 위라바드라사나 투, 빠르스바 위라바드라사나, 우띠따 빠르스바 코나사나, 위라바드라사나 투, 짜투랑가 단다사나, 우르두바 무카 스바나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왼발 개꼬리 자세, 전사 준비 동작, 비라바드라사나 원, 위라바드라사나 투, 빠르스바 위라바드라사나, 우띠따 빠르스바 코나사나, 위라바드라사나 투, 짜투랑가 단다사나, 우르두바 무카 스바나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라사나, 바즈라사나. 다섯 번째 들어갑니다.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오른발 개꼬리 자세, 전사 준비 동작, 위라바드라사나 원, 위라바드라사나 투, 빠르스바 위라바드라사나, 우띠따 빠르스바 코나사나, 위라바드라사나 투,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우르드바 무카 스바나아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왼발 개이꼬리 자세, 전사 준비 동작. 위라바드라아사나 일, 위라바드라아사나 이, 파르스바 위라바드라아사나, 우띠따 파르스바 코나아사나, 위라바드라아사나 이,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우르드바 무카 스바나아사나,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발라아사나, 바즈라아사나. 다섯 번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